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햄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호그와트 레거시에 등장하게 될 신비한 동물들을 두 편으로 나눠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위저딩 세계에는 위험한 동물들과 애완동물로 키워도 될 만큼 무해한 동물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이 동물들은 각각 카테고리로 분류되어 공식 마법부 세계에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편은 그 중에서도 한번 보면 빠져나올 수 없을 만큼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귀여운 동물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처럼요. 그럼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동물은 문칼프입니다. 이 친구들은 신비한 동물 사전에서도 등장을 했으며 독특하게도 보름달이 뜨는 밤에만 만날 수 있는데요. 매끄럽고 창백한 회색 피부와 크고 납작한 물갈퀴가 달린 가느다란 네 발을 가지고 있으며 또 얼굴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 이 커다란 눈이 이 친구들을 더 귀엽게 보이게 만듭니다. 트레일러에서 플레이어가 가방에 담았던 동물도 이 문칼프였으며 어쩌면 동물들을 도와주는 미션에서 이 친구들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 이 친구들은 독특한 춤을 추기로 유명한데
오빤 강남스타일.
하며 나름대로의 정교함을 지켜 원형을 그리면서 짝짓기할 대상을 찾는다고 합니다. TMI론 이 친구들이 그린 원형이 가끔 머글들이 사는 농가에 등장하여 당황케 했으며 1980년도에 해그리드가 구해준 문칼프는 무리에서 배제된 친구였는데요. 이유는 춤을 출 때 원형이 아닌 사각형으로 춤을 춰 퇴출당한 것으로 보였다고 했습니다. 귀여워. 게다가 문칼프의 똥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해가 뜨기 전에 문칼프의 똥을 수집하여 자신이 키우는 식물에 거름을 주게 되면 다른 보통 식물과는 다르게 보다 빨리 자라며 엄청 튼튼하게 큰다고 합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에도 이 상호작용이 적용된 것으로 보여지며 문칼프는 이 게임에서 마법식물을 공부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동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만나게 될 동물은 니플러입니다. 니플러는 해리포터 소설책과 신비한 동물사전에 등장했으며 이번 호그와트 레거시에도 등장하게 될 동물인데요. 고라파덕을 떠오르게 하는 생김새와 통통한 배를 가진 이 친구는 반짝이는 물건에 정말 눈이 돌아갈 정도로 환장 아닌 집착을 합니다. 그래서 능숙한 마법사만이 기를 수 있는데요. 이 뱃속에 있는 작은 주머니에 크기 상관없이 어마어마한 양의 물건들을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저장 공간을 갖고 있으며 뉴트의 가방 그리고 헤르미온느의 주머니와 같은 탐지불능 늘리기 마법 기능을 태생적으로 갖고 태어났습니다. 니플러는 숨을 쉬는 것과 같이 반짝이는 물건을 찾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얼굴을 붙이고 자신의 목표를 찾는데요. 이런 능력 때문인지 한때는 고블린들이 보석을 캐내기 위해 니플러를 길러 땅을 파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내에 혼자 두게 되면 정말 쑥대밭으로 만들 만큼 각별한 케어가 필요한 동물이라 호그와트 3학년 때부터 선택 과목으로 마법생물 돌보기에서 니플러에 대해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호그와트 레거시에 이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하니 어서 빨리 수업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니플러 암컷은 새끼를 보통 6마리에서 8마리까지 낳기도 하며 다 큰 니플러는 보통 검은색을 띠고 있지만 이번 호그와트 레거시엔 초록색을 띠고 있는 니플러가 등장했습니다. 새끼 때는 여러 색상이 있는 걸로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아마 게임에선 새끼 니플러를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색상의 니플러를 더 볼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동물은 푸우퍼입니다. 신비한 동물사전에 잠깐 등장했으며 트레일러의 마지막 요기 혼자 네온 컬러를 띠고 있는 작은 새들을 보셨을 텐데요. 이 새는 아프리칸 마법새로 트레일러의 노란 컬러의 푸우퍼가 부화하는 모습으로도 등장을 했습니다. 이 두 색상 외에도 라임색과 오렌지색을 띠는 푸우퍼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새의 깃털이 굉장히 아름답고 부드러워서 마법사들은 이 깃털을 깃펜으로 오랫동안 사용해왔으며 그들의 알 또한 알록달록한 모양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모습과 달리 이 새들은 사람을 미치게 할 정도의 노랫소리를 갖고 있어 한 달에 한 번씩 침묵 마법을 걸어놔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다 보니 푸우퍼를 키우는데 큰 책임감을 갖고 있는 마법사만이 기를 수 있도록 허가증을 받아야 하며 게임에선 어떻게 푸우퍼를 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푸우퍼의 능력을 적을 상대로 싸울 때 꽤 좋은 역할을 할 것 같기도 하는데요. 여기까지 제가 선정한 호그와트 레거시에 나올 귀여운 동물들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이 동물들의 정보를 정리하다 보니 정말 하나같이 다른 매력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 위저딩 세계관이 정말 엄청나다고 생각했고 빨리 게임 안에서 보고 싶어졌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셨나요? 다음 편엔 가장 공격적인 동물들을 선정해 영상을 만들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